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하이브 영상을 좀 찍게 되네요. 자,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하이브 중국의 텐센트 뮤직과 유통계약을 한답니다. 자, 문화의 만리장성 넘는답니다. 자, 중국 내에서 수익 창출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자, 중국과 공식 유통계약을 체결을 이제 함으로써, 자, 동남아 시장, 와, 이 시장을 지금 미국, 유럽뿐만 아니라 여기에 중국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어, 하이브를 과소평가하면 절대로 안 된다. 자, 일단 제가 오늘 어, 텔레그램에서도 이렇게 어, 좀 올려드렸으니까 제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이런 것도 한번 받아보시고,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문자를 보내셔도 되고, 뭐 클릭하는 제 이제 설명에다가 올려놓을 텐데 거기를 이제 보셔도 됩니다. 자, 일단 어, 이 지금 <clears throat> 어, 이 하이브를 어, 제가 며칠 전에 또 추천을 드렸어요, 텔레그램에서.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저는 하이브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가 이 하이브는 어, 계속해서 좀 영상을 좀 예전에 찍어드렸어요. 음. 자, 어, 이 하이브가 이때 찍고 나서 삼 개월 전에 찍고 나서 얼마나 폭등했나요? 음. 자, 세 달 전으로 돌아가 보면, 자, 어디에요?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어요. 하지만 이것이 저는 제이와이피의 상승을 넘을 정도로 폭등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 제이와이피도 정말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어, 과거로 이제 돌아가 보면 우상향을 쭉 이 정도로 해오다가 자, 한 번도 장대양봉이 없어요. 이렇게 큰 장대양봉조차도 오 퍼센트짜리예요. 자, 여기에요, 여기. 이조차도 오 퍼센트고 이조차 팔 퍼센트예요. 자, 한 번도 장대양봉 없이 우상향을 하다, 제가 항상 그랬죠. 주가는 이렇게 천천히 우상향하다 폭등을 해버린다고. 그럼 여기 기준으로 두 배를 가버린다고요. 주가가 그렇게 가요. 음. 자, 하이브는 그렇게 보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이제 뭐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자, 과거에 이렇게 상장했던 그 잠깐 넘었다가 이렇게 왔지만, 자, 지금 사도 됩니다. 자, 상장했던 가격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 뭐예요? 다 매집이에요. 자, 이건 뭘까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 흘러봐요. 이거 다 매집입니다. 하이브는 제가 아무리 말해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사십만 원을 뚫고 이 종목은 팔십만 원까지 갈 수 있어요. 음. 왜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느냐를 알아야겠죠. 자, 하이브라는 기업이 실적이 문제가 아닙니다. 자, 여기 하이브 잠깐 보면 실적이 지금 뭐 일 조, 이 조, 뭐 이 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정말 중요한 것은 모멘텀 천국이에요.
오늘 나왔던 저 중국의 텐센트 계약도 사실은 모멘텀에 비하면 아주 작은 모멘텀에 불과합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자, 제가 그냥 간단하게 몇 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를 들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가 조금 어 문제가 있었죠. 자, 근데 그 이후에 뭐가 뭐가 그 이후에 뭐 어떤 가수들이 있었나요? 자, 안티 안티 프레저, 안티 티티티 프레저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안티 티티티 프레저 그 뭐 막 Right Now 막 이렇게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너무 빠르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그러긴 하지만 너무 빠른데 재밌는 노래가 있어요. 자, 이 안티프레저 부른 이, 이거, 이 일본 사람들 막 해가지고 만든 그룹인데 이것도 다 비티에스에 있는, 어, 비티에스가 아니라 이 하이브 산하의 레이블에 있는 가수예요. 자, 걔네뿐만이 아닙니다. 자, 그 투모로우 투게더, 투모로우 투바투라고 불러요. 우리가 투바투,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뭐, 뭐 제가 알기로 그러거든요. 요 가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세븐틴인가요? 요쪽도 이게 근데 요, 이, 이 최근에 나왔던 세븐틴이 또 이제 빌보드 여, 음반 판매, 자, 하루인가 이 전세계 신기록을 기록합니다. 자, 왜 이런 지금 일이 투바투, 티 바, 티비티 요런 요, 요, 요거 있어요. 뭐 이거 모르게 티엑스티 어 요런 가수도 있는데 얘네들조차도 이 지금 하이브의 출신이지만 바로 미국 빌보드 차트 일 위를 또 해버렸어요. 방탄소년단이 다가 아닌 게 하이브입니다. 왜 얘네들이 엄청나게 노래를 잘 만들고 가수를 잘 만드냐? 절대로 아닙니다. 물론 절대로 아니다라고 말하기는 멍청한 소리고 참 잘 만듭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유튜브 채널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 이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잠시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제이와이피가 왜 이렇게 올라갔다고 생각할까요? 자, 구독자 이천칠백만 명짜리 이, 이 유튜브를 하고 있어서예요. 제이와이피가 잘 된 이유는 제이와이피 유튜브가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제이와이피 유튜브가 없었다면 제이와이피 저렇게 신고가 못 갑니다. 왜? 여기 팬들은 계속 볼 거란 말이에요. 이 보세요. 자, 이 동영상들 보세요. 이렇게 올리면 지금 보면 뭐 지금 이제 하루 전에 올렸던 게 백이십만 조회수, 이백오십만 조회수 이렇게 있어요. 자, 칠 일 이십팔만 조회수, 이백사십삼만 조회수, 삼백만 조회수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팬들이 봐준단 말이죠. 자, 하이브, 자, 제이와이피 고작 이천칠백만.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엔터주 중에 구독자가 제일 많은 유튜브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제이와이피입니다.
제이와이피보다 이 와이지는 사백만인가 육백만밖에 없어요. 제이와이피가 이천칠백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 상승이 나왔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 솔직히 말할게요. 큐브엔터의 여자아이들이란 가수가 있어요. 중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어요. 하지만 제이와이피만큼 못하는 이유, 유튜브 채널 때문이에요. 주가라는 것을. 자, 그렇다면 또 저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있어요. 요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도 물론 상승은 좋았지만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어, 지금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와이지 어때요? 지금 구독자가 천만이 안 돼요. 와이지는. 와이지가 사실 제이와이피한테 따라잡힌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그래도 중요한 것은, 자, 우리 와이지는 조회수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천만 조회수, 천오백만 조회수. 자, 그런데 보세요. 삼 개월 전, 사 개월 전 활성화가 아직 덜 됐어요. 자, 활성화가 아직 조금 덜 일어났어요. 어. 자, 이 베이비몬스터 한다 그래갖고 이렇게 했는데, 자, 지금 동영상 보면은 많이 안 올립니다. 활성화가 아직 덜 됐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제이와이피 어때요? 아까도 보셨잖아요. 음. 제이와이피 어때요? 아따, 이거 제이와이피 어때요? 엄청 많이 올린단 말이에요. 일 일 전, 사 일 전, 칠 일 전, 팔 일 전, 십일 일 전, 이 주 전, 이 주 전 이렇게 해가지고 스트레이키즈 얘네들이 대박이 좀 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제이와이피 주가 상승 있었던 거예요. 자, 하이브 어때요? 하이브는 칠천만이란게요. 다릅니다, 이 파워가. 자, 아무리 뭐라 해도 하이브가 짱입니다. 하이브 짱 외쳐 그냥. 하이브를 이길 수가 없어요. 자, 하이브 동영상 얼마? 이런 것들이 사실은 투자의 지표가 되는 거예요. 자, 어때요? 얘네들 네 시간 전에 올렸어요. 자, 열일곱 시간 전, 열아홉 시간 전. 자, 여기 뭐 대기 중이래요. 제가 아까 말했던 안티티티티 프레저 그거 한 가수가 르세라핌이에요. 자, 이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아, 이 르세라핌. 빠르고 아주 강력한 노래. 자, 그리고 어때요? 자, 이십삼 시간 전에 한 이 엔하이픈 천이백만 조회수. 르세라핌 또 나왔죠. 하루 전에 백삼십팔만 조회수. 자, 보세요. 미드나잇 드라이브 일 계속 올리고 있어요. 채널에. 이 유튜브에 계속해서 엔하이픈, 어, 저 프로미스 나인, 뭐 저기 다 계속 올라. 사 일 전, 사 일 전, 오 일 전, 오 일 전. 자, 육 일 전, 팔 일 전, 구 일 전. 이게 뭡니까? 뭘 말하는 거예요? 유튜브 채널이 활성화됐다는 거예요. 그것은, 자, 그런데 여기 활성화된 이 회사는 대체 어디냐? 하이브예요. 구독자 칠천만을 데리고 있는 하이브의 힘이 있기 때문에, 자, 이 하이브는 이, 이 채널을 통해서 미국, 유럽, 이제는 중국까지 음원 유통 채널로 돈까지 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 나왔던 제이와이피의 상승. 자, 제이와이피가 시가총액이 얼만가요? 제이와이피 사조입니다.
자, 간단하게 말해서 지금 뭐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예를 들어 이천만, 이천만 유튜브예요. 그리고 하이브가 칠천만 유튜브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삼 점 오 배 차이예요. 단순 산술상 삼 점 오 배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런데요. 자, 유튜브의 채널은 커지면 커질수록 힘이 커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여기 주가는 삼 점 오 배라 그러면 사조에서 삼 점 오 배 쳐봐요. 곱하기 삼 점 오. 사조에 삼 점 오 치면 십사조잖아요. 못해도 하이브는 십사조까지는 가야 돼요. 지금 하이브, 하이브 어때요? 하이브 지금 십일조예요. 아직. 아따, 이거 참. 아직 하이브는 십사조까지는 더 올라갈 거예요. 기본이에요, 기본. 그런데 그 십사조가 될 때 어떤 가격이 오느냐가 중요하죠. 삼 점 오 배. 지금 그렇다면, 어, 한 삼십 퍼센트가, 앞으로 삼십 퍼센트는 그냥 간다는 소리예요. 삼십만 원 기준 삼십 퍼센트 잡으면 사십, 사십만 원이에요. 여기까지 무조건 갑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얼마를 오르던 내일 얼마가 오르고 내일 얼마가 내려가고 얼마를 조정을 받든 상관이 없습니다. 중장기 모멘텀 힘 다 있어요. 자, 하이브를 사셔야 됩니다. 자, 실제로 이 하이브는요, 제가 저희 텔레그램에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요거 며칠 전에도 추천드렸었죠. 이십팔만 원대. 올라도 오른 게 아니에요. 이제 시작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하이브 내일 얼마가 됐든 지금 시간 외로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그냥 여기 뚫고 여기 뚫고 그 다음 하늘까지 팔십만 원, 백만 원까지 사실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하이브입니다. 자, 제가 어떤 걸 느꼈냐면 최근에 저기 그 하이브에서 어, 세븐틴이라는 가수가 있는데 그냥 세븐틴이 나오자마자 그냥 신기록을 찍고, 예전에 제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보니까 저기 그, 어, 투바투, 투 티엑스티 걔네들이 딱 나와가지고 또 일 등 찍고 르세라핌 나오고, 아따 이거 그냥 완전히 그냥, 그냥 하이브 세상이네, 그 생각이 들었어요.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투바투가 망했어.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이 망했어. 상관없다는 거예요. 또 만들면 돼요. 왜? 유튜브 채널로 또 비슷한 놈들 꾸려놓고, 어차피 음악 만드는 놈들 따로 있고 이거 세팅하는 놈들 따로 다 하이브가 보유하고 있잖아요. 가수의 팬덤 중요하죠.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나왔겠지만 지금은 또 다른 세상이 온 거예요. 옛날 같으면 어떤 가수 하나의 힘이 있다면 이제는 나 하이브 소속인데 대박 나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예요. 어. 자, 여러분들 디에스 소속이다. 그럼 대박 나듯이 하이브 소속이다. 그럼 똑같이 대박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디에스 가족분들 돈 많이 벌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하이브 가족이면 돈 많이 버는 거예요. 왜?
핵심이 있잖아요. 따로 다 핵심 내부에 이 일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언제든지 잘생긴 놈 하나 데리고 와, 노래하는 놈 데리고 와 해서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이브입니다. 자, 칠천만 유튜버, 일억만 유튜버, 일억 유튜버가 되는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그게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거지. 어떤 가수가 음반을 얼마 팔고 어떤 가수가 이번에 신곡 내고 그래서 오르는 시기는 이미 지났습니다. 자, 제이와이피를 와이지가 제이와이, 옛날에는 그런 말이 있었어. 제이와이피 절대 와이지를 뛰어넘을 수 없다. 왜? 양현석 저기 그 저 뭐, 뭐 있어요. 그 프로듀스 하는 애. 걔네들이 너무 잘한다 이거예요. 전 세계 이 이거를 맞게끔. 근데 뭐 그때 당시에 그 키 작은 애들 다섯 명 빅뱅, 어 빅뱅 있었고 투애니원 있었고 막 뭐 블랙핑크 있고 막 그럴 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기에 어떤 가수로 인해서 이 소속사가 먹고 사는 세상이 아니라 이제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전 세계에 어디까지 뻗칠 수 있느냐. 자, 그 유튜브 채널이 얼만큼 활성화됐느냐. 사실 거기에 모든 돈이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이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언제나 좋았던 거예요. 자, 제가 이때 당시 영상 많이 찍어드렸죠. 오를 때는 안 찍어드렸지만, 자, 또 기회가 왔어요. 또 올라요, 이거. 자, 일 차 상승 있고 끝난다. 일 차 상승에 거대한 봉이 어딨나요? 장대 양봉 없어요. 천천히 이거 다 매집. 어, 매집했으니까 좀 차익 실현해라. 또 매집, 차익 실현해라. 어, 고점이잖아. 차익 실현해라. 매집. 그리고 또 올린다니까요. 그러다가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다가 빵! 이거 하나 보고 가는 거예요. 이거 하나 보고. 그때까지 이거 팔면 안 돼. 그 빵이 지금 제이와이피 나오잖아요. 자, 제이와이피의 수급이 이제 하이브로 또 건너와야죠. 자, 여러분들 이거 똑같아요. 계속 오르다가 올랐으니까 조정 받아야지. 차익 실현해야지. 올랐으니까 차익 실현해라. 올랐으니까 차익 실현해라. 올랐으니 차익 실현해라. 올라다가 빵! 이 빵을 봐야 돼요. 빵! 자, 에코프로 볼까요? 빵! 에코프로 옛날에 그랬잖아요. 어떻게 돼요? 자, 올랐으니까 팔아야지. 올랐으니까 조정받았으니까 팔아야지. 계속. 그러다가 정말 이 빵을 봐야 된다니까요. 오르다가 결국 빵! 이 빵을 봐야 된다니까. 빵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은 주가는 원래 그렇습니다. 빵이 나오느냐, 빵을 먹느냐 못 먹느냐의 차이예요. 에스피지. 자, 여러분들 에스피지 계속 올랐던 종목이에요. 이거 계속 우상향하던 종목이 빵 터지는 빵을 본 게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자, 빵 봐야죠. 이 빵은 봐야 돼요.
근데 이 빵이 아직 안 끝났다는 거죠. 에스피지도. 자, 모트렉스 어떨까요? 자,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 모트렉스 언제까지 가야 돼요? 빵! 볼 때까지 빵! 주식을 중간에 파는 게 아니라 우상향 끄트머리에는 결국 빵이 나와요. 그 빵을 먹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부터 하이브는 빵 나올 차례까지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